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25장입니다. 제목은 여호야긴과 시드기야. 유다왕 시드기야는 여호야긴의 숙부입니다. 바벨론이 유다왕 여호야긴을 잡아가면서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유다 왕으로 삼았습니다. 시드기야는 두려움 없이 행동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바벨론을 배반하고는 바벨론의 추격을 받았습니다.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죽게 되었고 시드기야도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남방 유다는 그렇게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은 불에 타고 성벽은 헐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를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유다 왕이었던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에 여호야긴은 바벨론에서 후한 대접을 받게 됩니다. 열왕기하 25장 1절부터 30절까지 낭독합니다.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째 해 5월 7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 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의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 머리가 있어 높이가 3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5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60명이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리블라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리블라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삼았다 함을 듣고 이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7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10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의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열왕기하 25장 1절부터 30절까지 낭독했습니다. 남방 유다도 끝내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에 멸망하게 되었는데요. 남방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두 아들들도 잃고 자신의 눈을 뽑힌 채 바벨론에 끌려갈 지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뿐만 아니라 그 신하들, 남방 유다의 고위 관리들 또한 믿음 없이 행동하다가 죽임당하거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했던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기별에 순종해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고집 부리고 그들의 감정대로 따라 행하다가 잡혀가고 멸망당하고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유다 땅의 남은 자들 또한 자신들의 임의대로 행동하고 선지자의 가르침에 따르지 않으므로 황폐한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남방 유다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결과를 보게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완전히 버리지는 않으셨습니다. 여호야긴이 결국 바벨론에서 일정한 지위를 회복하고 감옥에서 석방되고 후한 대접을 받게 되면서 나중에 있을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갖게 하는 구절로 열왕기하는 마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5장 27절부터 다시 봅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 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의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다. 유다가 완전히 멸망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의 씨앗을 남겨두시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고 계심을 여기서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오기까지 유다의 운명은 완전히 소멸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비록 유다도 멸망했지만 그 다음에 펼쳐질 하나님의 예언과 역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를 남긴 채 열왕기하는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두려움을 떨쳐내고 헛된 허영심과 시기심과 교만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헌신과 회개로만 한 나라가 회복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백성들이 함께 헌신하고 주님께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기 위하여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온전히 굴복할 때 그 나라의 회복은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이 매우 중요하고 또 함께하는 공동체의 선택이 매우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기회를 따라 주님의 뜻을 받들어 선택하며 살겠사오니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